안녕하십니까, 양손의 꿀입니다. 요즘 텔레그램 피투이가 너무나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수의 피투이 게임들이 좋은 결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신중하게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의 경우 최근 유행하고 있는 텔레몬을 똑 닮은 구조인데요. 사전 whitelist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진입할 수 있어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게임을 시작하면 whitelist 화면이 나옵니다. 트위터와 텔레그램을 활용한 난이도 최하의 미션으로 이, 삼 분만 투자하시면 무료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초대할 때마다 알 한 개씩 더 주는 건 안 비밀입니다. 트위터 미션을 하다가 놀랄만한 사실을 발견했는데 듣보잡인 것 같았던 게임이 무려 팔로워가 삼십칠만 명이 넘는 인기 프로젝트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근 인기를 끌었던 텔레몬의 경우 몇천 명밖에 안 됐었는데 비교해보면 엄청난 숫자입니다. 생각보다 마케팅에 많은 집중을 하고 준비한 게임으로 보였습니다. 이런 류의 게임은 출시 후 초반 하이프이 아주 중요한데 기대해볼 만한 포인트 아닐까 싶습니다. Whitelist 랭킹에서 간단하게 유추할 수 있는 게 이미 사만 명이 진입하였네요. 정확하지는 않지만 백서를 통해 유추해본 결과 무료로 나눠주는 알 또한 본게임 열리면 개당 일 톤의 가치를 하는 알로 보입니다. 네 개를 기본으로 깔고 얻을 수 있으니 게임에 관심이 없더라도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는 무조건 챙기세요. 운영진으로부터 게임 영상 시연을 받아볼 수 있었는데요. 저희 정서에는 조금은 별로같이 보이지만 이런 비급 정서가 외국에서는 먹힌다는 거. 그래서 대박치는 모습을 많이 봐왔기에 조금은 기대되는 바입니다. 상세 내용을 스터디하기 위해 백서를 살펴보았는데요. B, A, S, S, triple S 등급의 카드들의 단어 어디서 많이 보던 시스템 아닌가요? 전반적으로 백서의 경우 또한 최근 접했던 어떤 프로젝트보다 상세하게 잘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한 줄 요약하면 텔레몬을 밈코인으로 진행하는 느낌을 강하게 받은 백서 내용이었습니다. pvp 시스템과 길드 협업 시스템까지 체계적인 구성이 훌륭해 보입니다. 또한 레벨 육십을 달성하면 airdrop까지 진행된다는데 게임을 진행해봐야 상세 내용은 알 듯합니다. 기본적인 수익화 방법은 돈을 이용하여 캐릭터를 뽑고 그 캐릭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시스템입니다. 텔레몬에서 봐왔던 pika와 telemon 코인의 관계의 시스템을 유사하게 구축해둔 것 같습니다. pvp 모드에서는 더 많은 보상을 지급한다고 적혀있는 걸 봐서는 경쟁 유도 시스템이 어느 정도 자극적으로 유저들을 유혹하느냐가 성공의 포인트가 될 듯합니다. 계란을 얻는 방법은 당연하게도 톤을 이용한 뽑기로 진행됩니다. 앞에서 whitelist에서 나왔던 계란 한 개를 가지고 있는 starter pack이 일 톤입니다. 이걸 통해 이벤트 참여자들에게 사 톤의 가치의 계란을 무료로 주고 시작함을 추측할 수 있었습니다. 백서 주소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여 스터디 해보시길 바랍니다.
투자 권유 영상이 절대로 아니며 정보 전달을 위한 영상이오니 무료 진입 이외에 추가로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본인 판단하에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개인 구독자 이벤트 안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MEMEWar 같이 진행해보실 분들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영상 시청 후 소감을 댓글에 달아주시고 제 오픈톡방 접속 후 구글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다섯 분께 일 톤씩 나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시고 상금으로 리스크 없이 진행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양손의 횃불이었습니다.